반갑습니다. 손님이 골댕 바지를 하나 갖고 오셨어요. 갖고 오셨는데 허리는 맞는데 엉덩이가 크다시면서 갖고 오셨더라고요. 그랬는데 보니까 허리는 줄이고 오셨어요. 어디서. 그런데 허리만 갑자기 해서 이걸 줄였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줄여놔는 엉덩이는 또 많이 크더라고요. 보시면은 제가 입었는 걸 핀을 꼽았습니다. 손님인데 이건 이렇게 크더라고요. 뒤에 부분이 이렇게 크고 옆 부분도 이렇게 크고 통도 지금 한 9인치 반 나가는데 한 8인치 반 정도 줄일 겁니다. 통도 넓고 여기도 많이 넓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이것도 역시 앞판 보다가 뒷판이 많이 커요. 그래서 핀을 그렇게 꽂아놨어요. 앞판은 조금 줄이고 주머니 때문에 많이 못 줄이니까 조금 줄이고 뒷판 위주로, 뒷판 여기가 부위가 많이 남더라고요. 이쪽 편 여기 이 부위가요. 그래서 안가랭이도 그런 식으로 지금 핀을 꼽아 두었어요. 앞판은 살짝 줄이고 핀 보이시죠? 뒷판 위주로 이렇게 줄일 겁니다. 그럼 미디도 지금 이게 전체 미디가 15인치 반 나가요. 통상적으로 요즘 바지는 여기 한 사람 사이즈마다 다른데 통상적으로 요 길이가 전체 14반 정도 나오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15인치 나와요. 그래서 결국은 한 피게 되면 2인치나 이거 쳐내야 돼요. 밑길이를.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바지 뒤중심 쪽인데 원래 옷 처음 나올 때는 요 흰 초크선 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박혔는데 어디서 수선하면서 허리 수선하면서 요까지만 갑자기 줄이 나노 요만큼 갑자기 줄이 나노 이쪽 부분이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골아줄 겁니다. 이 안쪽으로 이만큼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만큼 큰 부분을 줄여줄 겁니다. 그래 요서 여기까지 갑자기 줄여서 이 부위가 큰 것 같아요. 이쪽에도 자연스럽게 이 밑에도 줄여줘야 돼요. 기존에 바지통이 9인치 4분의 3 나가네요. 그런데 이 손님한테는 8반이 맞겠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1인치 4분의 1을 통을 줄여야 됩니다. 여기 1 4분의 1 줄이고 무릎선은 통상적으로 키에 따라 다른데 한 15에서 16, 17 이렇게 올라가가 무릎선을 잡아줍니다. 이분은 키가 한 170 정도 되니까 16 올라가서 무릎선을 잡아줍니다. 16 올라가서 잡고 여기가 8반 나가면은 위에는 한 1, 4, 1 더 나가게, 그래 8반, 9반, 9인치 4분의 3 정도 되게 하면 맞습니다. 통상적으로. 여기도 지금 9인치 4분의 3 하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11 나가요. 이 통이. 이 무릎선 통이 11 나가니까 9, 4, 3 하려고 여기도 1, 4분의 1 잘라내고 여기도 1, 4분의 1 바지 밑에도 141 잘라내고 무릎선에도 141 잘라내면은 통이 이 손님한테 맞을 것 같아요. 기술자마다 재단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조금씩. 저는 저 하는 방식대로 합니다. 앞판은 앞판대로 핀 꼽았는 대로 이렇게 초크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보시면 하얗게 초크 재단 이렇게 해놔 놓고, 여기 바깥쪽 면입니다. 앞판은 바깥쪽 면이고, 요건 뒤쪽 판면 줄이는 만큼 이렇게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이래가 이게 옆가랭이인데 옆가랭이 먼저 박고 안가랭이 나중에 재단할 겁니다. 옆가랭이 재단해서 다 박아 두었습니다. 보시면 앞판은 조금 적게 줄였고 뒷판은 조금 많이 줄였습니다. 시접 보면 표가 대충 나시죠? 이제 시접 많은 걸 오버로크 치고 안가랭이 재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가랭이를 다 박아서 주머니 마무리하고 이제 안가랭이 재단할 겁니다. 근데 밑에 통을 여기가 이제 8반 나오게 하면 되고, 무릎선 16인치 올라가서 여기는 한 9인치 4분의 3 나오게끔 그리 재단할 겁니다. 그리 재단하는데 뭐 다 아시겠지만은 통상적으로 뒷판이 더 큽니다. 앞판보다가 이 통이 넓이가. 그런데 보통 이거 재단사마다 조금씩 다르고 이거 옷 만드는 사람, 수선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는 앞판보다가 뒷판을 한 1인치 정도 더 크게 합니다. 어떤 분들은 한 1반 더 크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뒷판 1반 더 크게 하고 앞판을 1반 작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1인치 정도 뒷판을 더 크게 할 겁니다. 통을. 그래서 8반 나오니까 여기에는 8, 밑에 통은 8인치 하고 앞판은 8인치 하고 뒷판은 9인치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8반 나오고, 무릎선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줄 겁니다. 뒷판을 1인치 더 크게 하고 앞판은 1인치 더 작게 하고, 그래서 지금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이 8인치, 앞판 8인치 놓고 뒷판은 9인치 했고, 무릎선도 뒷판은 9인치 4분의 1 하고 앞판은 조금 더 크게 해갖고 전체 943 나오게끔 재단을 다 해 두었습니다. 이래가 이제 통을 박을 겁니다. 통을 박고 뒷판 엉덩이 부위도 이렇게 위에는 안 줄이고 위에는 안 줄이고 밑에 부위에 많이 컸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지금 재단을 해 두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박으면 됩니다.
박는 영상은 찍지 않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재단이 중요하니까 이래가 박으면 되니까 쭉. 무릎선까지는 똑같이 박고 무릎선 위로는 우로는 뒷판을 살짝 당기면서 박아줍니다. 그래야 뒤에 미디에 남는 게 없습니다. 오대 놓으면은. 안가랭이 다 박았습니다. 여기가 위쪽이고 여기가 단 기장 쪽입니다. 이쪽이 보시면 뒷판을 이렇게 많이 앞뒷판 차이가 나게 이만큼 이렇게 박아 두었습니다. 재단해서 이제 오버로크 치서 박으면 됩니다. 이렇게 많아요, 시접이. 이만큼 지금 안으로 들어가서 박은 겁니다. 쳐냈는 거. 이제 마무리 다 지었습니다. 외관상 보기에는 처음 보다가는 엉덩이고 통이고 많이 좁아진 것 같아요. 좁아진 것 같은데 제가 수선 일을 해보니까 아쉬운 점이 참 많아요. 참 아쉬운 게 옷을 안 맞아서 갖고 왔기 때문에 수선 다 한 다음에 옷이 얼마나 잘 맞노, 피스가 얼마나 이쁘게 나왔노 한번 입혀보고 싶은데 손님들이 옷 입는 걸 싫어하고 영상 찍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물론 최선을 다 했지만은, 다 해서 하지만은 어느 정도 피스가 나왔는지 이쁜지 좀 궁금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손님이 거부하니까 뭐 할 수 없는 거죠 뭐. 이 손님도 갖고 오실 때 영상 못 찍고 그냥 핀만 꼽았는 것 같게 설명 드렸지만은 찾아가실 때도 뭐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